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차바이오텍 말씀드립니다. 제가 증자 발표가 나오면서 이 사이클을 탈 것이다, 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렸죠. 그런 흐름이 전개가 좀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방송 이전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 다른 그 기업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차바이오텍을 어떻게 매매를 하자, 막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결국 이제 그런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증자를 발표를 했다고 해서 그냥 무작정 여기서 내려가는 그런 흐름만 연속이 되지는 않을 것이다. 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시 반전 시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재료도 나왔죠. 호재료도 분명히 이제 등장이 됐어요. 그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의 수순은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가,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대박주 한 종목 말씀드리니까 네, 이거는 꼭 매매 잘 하셔가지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럼 차바이오텍 바로 말씀 제가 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그리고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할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이런 형태로 충격을 받았지만은 결국 올라오는 그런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다른 기업의 사례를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 최근에 그 공매가 금지가 되면서 결국 증자 기업이 충격을 하루 이틀 정도 받지만 계속 내려가는 그런 패턴은 쉽지 않다. 대부분 그 한 90% 확률로 시세가 다시 회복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죠. 그래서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도 충격을 받았지만 뭐 이런 파동을 거치다가 권리락 이래 시세를 올리고 일단 그 좋은 케이스로 전개가 된다면 증자 발표 이전에 주가를 만회하는 1번 케이스까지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호재료만 뒷받침이 되면 증자 발표 전 주가보다 더 높은 시세를 형성하는 경우도 있다. 물론 증자 발표 전 주가 수준을 만회 못하고 다시 이제 이렇게 꺾이는 그런 어떤 3번 패턴도 나올 수도 있겠지만서도 대개 1번 수준까지 증자 발표 전 주가를 회복하는 수준까지 가는 경우 확률이 최근에 한 8, 90% 이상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이클을 잘 이용을 하면 이런 저점, 이런 저점 잘 이용을 하면 수익도 내고 그리고 손실 봤던 부분도 만회를 하고 네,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소간 그 매매를 해야 된다. 네, 이런 요지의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런 흐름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돼요. 다른 증자 기업들의 예를 들어서 이제 보면 대한전선 막 이런 종목들도 결국은 증자 발표 전 주가를 권리락 때 비슷하게 만회를 했고, 그리고 조정을 보였지만은 그 이후에 이 종목만의 호재가 나오면서 더 큰 시세를 냈고, 그죠? 네, 이런 사례도 있고, 또 뭐 하이소닉 같은 경우도 보면은 증자 발표가 되고 나서 충격을 받았지만 조금 더 내려간 다음에 다시 이런 급등이 나오면서 권리락 때 큰 시세를 형성을 했죠. 물론 이때는 하이소닉의 어떤 호재료가 나와서 이런 흐름이 발생할 수 있었던 겁니다만은, 대개 보면 증자 발표 전 주가를 권리락일까지 만회하는 경우가 사실 많다. 네, 이런 흐름들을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차바이오텍 50% 증자이기 때문에 너무 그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는 말아라. 네, 이런 말씀을 드렸고, 이게 지금 기준일이 1월 24일로 아직까지 권리락일이 꽤 시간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회가 역시 있고, 네, 이 사이클을 잘 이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손실도 만회하고 수익도 낼 수 있다. 그죠? 그리고 요 기회 때 어떤 그 매매를 잘못했다고 한다면 신주 인수권을 매매를 할 수 있는 기간이 2월 17일부터 2월 21일까지 있기 때문에 요것도 잘 이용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만회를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사이클 매매를 해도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오고, 그리고 요거 이외에도 신주 인수권 증서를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 잘 하셔서 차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발견하시면 오히려 이 증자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손실 만회하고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방향을 잘 우리가 잡고 그 사이클을 잘 타면 되는 것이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셔야 됩니다. 뭐 물론 이렇게 그 주가 관리하기 위해서 중국 관련 HA 필러 재료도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얘네들이 사측에서 주가 관리를 하기 위해서 호재료를 이제 또 몇 가지 낼 거예요. 그런 걸 우리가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거예요. 거꾸로 매매하지 말고. 그렇죠? 지금도 보면은요, 외인들이 최근에 좀 사고팔고 하면서 수량을 좀 늘리고 있죠. 네, 요것도 얘네들도 그걸 이용을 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런 매매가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특히 보면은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에 그런 매매를 최근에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일별 순매수, 순매도 동향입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여튼 저와 같이 그 중요한 매매 사인을 좀 받으시고 정보를 빨리 받으셔서 <clears throat> 좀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차익을 낼 수 있다. 손실 만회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 타점을 잘 찾아서 매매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께 도움을 좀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네, 여러분들은 그 같은 정보와 사인을 꼭 받으셔야 돼요. 네. 차 바이오. 네, 이렇게 문자를 이 번호로 꼭 주셔서 그 정보를 좀 받고 사인을 받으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게 뭐 순간 타임이지 뭐 예고하고 그 주가가 만들어지진 않거든요. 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많이 케어를 할 거니까 차바이오텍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야 좋은 기회를 활용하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 꼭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이 대박주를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과 상관없이 진짜 독특한 매력을 지닌 비시장 관련주를 해야 합니다. 네, 요 대박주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실적이나 재무도 확실하면서 독특한 장점이 있어서 국내 상황에 상관이 없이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건과 관련된 독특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대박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부담이 안 가요. 1,000원에서 한 5,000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겠어요? 좀 가벼운 맛이 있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1,000원에서 5,000원짜리 종목이면 야, 그거 뭐 재무도 형편없고 실적도 형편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섹터가 우량 중형주에 속해 있고요. 시총이 벌써 3천억 내지 6천억 간다. 그러면 이걸 저가 주면서 부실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자본 총계, 그러니까 이 회사의 재산도 보시면은요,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실 잡주하고는 차원이 좀 틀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네, 최소한의 가격이라고 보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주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
자, 이게 뭐 한 1년여 이상을 등락을 거듭하면서 눌릴 대로 눌리다가 이제 딱 최근에 좀 올라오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커브를 그린다는 건의 생각은요, 그냥 제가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확실한 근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등락 이후에 폭발 초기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저퍼예요. 네, 저 PBR입니다. 근데 이번에 실적도 엄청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 관련주가 아니에요. 네, 비시장 관련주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쌍끌이 기관 매수, 외인 매수가 들어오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요걸 확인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소 더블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월봉 차트는 되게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눌려서 결국 여기서 시세를 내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가고 이걸 돌파할 가능성도 높죠. 그 독특한 강점 때문에. 네. 자, 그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대 강점은 비시장 관련주고 시총이 작고 하니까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뭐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 재무나 실적이 탄탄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게 이제 제가 조금 흐릿하게 했습니다만은 3분기까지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30% 증가했어요. 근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4분기 실적이 폭증이 여러분 예상이 되는 거예요. 왜 4분기 실적이 폭증할까? 왜 4분기 실적이 폭증할까요, 여러분? 일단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한 50% 정도 최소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급증이 될 거고, 4분기에 자산을 평가해 보면은요, 결산이익이 대폭 급증할 가능성이 높아요. 요게 이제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겠죠. 예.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예, 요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매년 한 500억 내지 1000억 영업이익이 안정되게 나오면서 이번에 실적이 폭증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적인 건은요, 그 핵심되는 재료는 바로 요겁니다. 글로벌 자산 관련 특별한 호재가 최대 핵심이에요. 특히 미국 시장 관련해서 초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요걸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금감원 공시 가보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미국 관련 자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대개 12월에 이제 평가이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12월, 그러니까 4분기 실적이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커져요. 예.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미국 관련해 가지고 자산의 평가가 엄청 클 텐데 뭐 한 30만 주 정도 뭐 이런 정도 아마 갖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이게 핵심입니다. 네, 이게 엄청날 것이다. 이걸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뭐 PER PBR 보면은 저PER 저 PBR이에요. 당연히 이제 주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평가도 돼 있고, 연기금 외인 같은 경우도 쌍끌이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기관 외인 쌍끌이 하고 있죠. 예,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예, 빨간 게 외인, 초록색 기관입니다. 예. 이미 크게 올라서 매집을 했다면은 그거는 사실 타이밍이 안 좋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참고적으로 그 유동성 같은 경우도 엄청 커요. 유동성도 대개 한 3천억에서 한 7천억 요 사이를 그 유동성, 현금 유동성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건 여러분 꼭 해보셔야 돼요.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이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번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뭐라고 말씀을 주시면 되냐면, 문자를 주시면 되면 대박주 이렇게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 AS부터 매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꼭 모실 겁니다. 아시겠죠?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